농구 누나와 함께 볼까요? 다시 보는 명경기! 오늘 함께 볼 경기는 9월 초 진행됐던 구미컵 전국 지적장애인 농구대회 SNP 대 광주의 경기입니다. SNP의 이상원 선수와 광주의 김민찬 선수의 점프볼로 시작하는 SNP 대 광주의 경기. 광주팀은 지난 5월 말 SNP의 도장 깨기 프로젝트에서 만나 SNP를 상대로 승리를 거둔 적이 있습니다. 또 매년 개최되는 전국 장애인 체육대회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두는 팀이기도 하죠. 광주의 김원종 선수, 동료들에게 뿌려주는 패스의 질이 다릅니다. 아니 그런데 패스를 주자마자 골밑으로 들어가서 리바운드까지 따내더니 득점까지 성공! 역시 광주의 맏형다운 플레이! 경기 초반 광주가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SNP의 허광범 선수 어이없는 실책. 아, 맨날 그림만 그리더니 패스하는 법을 까먹은 걸까요? 빨리 경기에 집중해야 할 텐데요. 경기 초반 광주의 강력한 수비에 막혀 SNP의 공격이 마음먹은 대로 진행되지 않습니다. SNP 이상원 선수의 리바운드, 그리고 이용학 선수를 향한 대지를 가르는 패스. SNP의 전매특허 두 다리로는 절대 못 쫓아가는 속공 플레이. 드디어 이날 경기에 SNP 첫 득점을 이상원 선수가 기록합니다. 광주의 김원종 선수와 김민찬 선수의 깔끔한 콤비 플레이, 곧바로 점수차를 벌립니다. 2쿼터 SNP의 공격, 여전히 광주의 수비는 탄탄하기만 합니다. 골밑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외곽으로 공을 빼는 SNP. 공격 제한 시간 24초를 다 쓰고 말았습니다. 광주의 수비 역시 탄탄합니다. SNP에 비해서 침착하게 차곡차곡 점수를 쌓아가는 광주. 아무리 2쿼터라고 하지만 점수차가 점점 벌어지기만 하는 건 SNP에게 좋을 건 없을 것 같지만 또다시 실책이 나오는 SNP. 곧바로 이어지는 상황, 광주의 주장 김원종 선수의 긴 패스를 SNP의 허광범 선수가 가로챕니다. SNP의 또 다른 이상원 선수의 실책. 여전히 광주가 9점 차로 앞서고 있습니다. SNP의 이상원 선수의 빠른 패스. 이 패스를 받는 이는 역시 이용학 선수. 하지만 골대가 안 도와줍니다. 운까지 안 도와준다면 SNP가 오늘 이기는 모습을 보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요.
오랜만에 나온 SNP의 2득점! 이제 점수는 11대 4. 여전히 광주가 앞서고 있습니다. 광주의 전방 압박을 풀어낸 SNP! 이상원 선수에게 공이 갑니다. 순식간에 광주의 선수들 틈을 파고드는 이상원 선수! 멋진 플레이였습니다. 광주의 첫 공격! 이상원 선수의 블락으로 막아냅니다. 전반이 끝나고 SNP 뭔가 달라진 모습을 보입니다. 실수가 거의 없는 광주 주장 김원종 선수마저 실책을 저지르고 마는데요. 경기의 흐름이 바뀐 걸까요? 결국 3쿼터 첫 번째 득점은 SNP의 이상원 선수가 기록합니다. 광주의 득점 찬스! 리바운드를 따내는 SNP의 허광범 선수! 하지만 공을 흘리고 맙니다. 이 틈을 놓치지 않는 광주의 김원종 선수! 2점 뒤지고 있는 SNP의 공격! 오늘 수비를 하며 실수하는 부분을 공격에서 만회하고 있는 허광범 선수. 이제 점수는 동점. 허광범 선수의 수비 리바운드. 오, 확실히 전반과는 다른 모습의 허광범 선수. 그가 따낸 공은 SNP의 에이스 이상원 선수에게 전달되고 이상원 선수는 득점 성공에 이어 추가 자유투까지 얻어냅니다. SNP 선수들의 달라진 모습에 당황한 광주 선수들. 패스가 끊기면서 SNP에게 공이 넘어갑니다. 천천히 페이스 조절을 하면서 상대방 코트로 넘어가는 이상원 선수. 김세현 선수의 움직임을 보고 살려주는 패스를 넣어줍니다. 득점 성공! 어느덧 5점 차로 앞서고 있는 SNP. 광주 선수들 당황한 것 같습니다. 이상원 선수 스틸. 카메라 앵글 밖에서 이미 뛰고 있는 이용학 선수에게 패스를 넣어줍니다. 이제 7점 차 리드. SNP에는 이상원 선수가 2명인데요. 방금 득점에 성공한 이상원 선수는 원래 평택 선수입니다만 이번 대회에 평택 성인부 선수들이 참가를 하지 않아 전국체전을 대비하는 차원에서 경기도 대표 선수들이 많이 SNP 소속으로 대회에 참가했다고 합니다.
전국체전에서 이름이 같은 이상원 선수들의 활약 기대해보겠습니다. 광주의 막내 김주영 선수의 드리블로 공격에 나서는데 SNP의 이상원 선수 막내의 빈틈을 파고들며 공을 뺏어냅니다. 이제 흐름은 완전히 SNP로 넘어온 것 같습니다. 전반에 벌어진 점수를 다 만회하고 오히려 10점 넘게 벌려놓은 SNP의 경기력에 광주 선수들의 기세가 많이 위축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분위기를 바꿔줄 선수는 팀의 주장밖에 없겠죠? 김원종 선수의 2득점! 주장은 경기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1, 2쿼터 완벽한 경기력을 선보인 광주 선수들. 3쿼터 동안 역전하는 것도 모자라 점수차를 14점 차까지 벌렸던 SNP 선수들. 엄청난 수준의 경기력을 선보인 양팀 선수들은 11월 초에 열리는 전국 장애인 체육대회에 광주광역시와 경기도 대표팀의 주축 선수들입니다. 이들이 전국체전에서 어떤 모습을 보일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